이는 작년의 같은 시기인 8,000원대와 비교해서 무려 16,000원이 상승하였고 약 190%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채소 시세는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청과 경매사들이 직접 전해드리는 채소 주간 동향입니다. 이제는 봄 날씨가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 쌀쌀한 감이 있으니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즘의 채소 동향과 채소 시세가 작년과 비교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채소 경매사이자 팀장이신 가기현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번 주 채소 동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파 동향입니다. 대파의 물량은 일부 산지 작업 종료 및 전초 시세 하락의 영향으로 시장 반입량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전체적인 물량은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반입량 감소로 인해 시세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파입니다. 최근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이달 양파 수급 안정을 위한 출하 장려비를 지원하여 3월 중순부터 조생종 양파의 조기 출하를 유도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네.
통상 제주산 조생 양파는 3월 말부터 출하되지만 올해는 농식품부의 출하장려금 사업으로 출하 시기가 지난해보다 보름 정도 앞당겨졌습니다. 이 같은 조기 출하로 상품성이 낮은 양파가 시장에 출하되면서 시세는 하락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가락시장 양파 물량은 제주 지역의 조생양파 반입량이 전주에 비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육지 지역의 하우스 조생양파와 고흥 금산 지역의 노지 조생양파 작업이 시작되면서 반입량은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양파의 반입량이 전주 대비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중소마트의 행세가 예상되어 있으나 시세는 약보합세 및 소폭의 하락세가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쪽파입니다. 전체적인 반입 물량은 전주 대비 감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세는 약보합세가 전망되며 깐쪽파는 보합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흑쪽파는 보성, 예산 지역의 작업량 감소로 인해 소폭의 상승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추 품목입니다. 기온 상승에 따른 산지 물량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온이 상승하여 동절기 지역에 부패 및 변질 등 품질 이슈가 있고 이에 따른 물량 증감 여부와 하절기 지역의 물량이 증가함에 따라 시세는 보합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번에는 지금 채소 시세가 작년과 비교해서 많이 좀 올랐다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요.
네.
작년과 좀 비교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양파 품목입니다. AT 공시 자료에 따르면 3월 말 기준으로 상등급 15kg 양파의 시세는 24,000원대였는데요. 이는 작년에 같은 시기인 8,000원대와 비교해서 무려 16,000원이 상승하였고 약 190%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미나리입니다. 3월 말 기준으로 8kg 상등급 미나리 시세는 42,000원대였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시기의 시세인 41,000원대와 비교해서 약 1,000원 정도 상승하였습니다. 대파는 1kg 상등급 시세는 2,100원대였습니다. 이는 1년 전 가격인 1,600원대와 비교해서 약 500원가량 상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쪽파인데요. 1kg 상등급 쪽파의 시세는 약 3,200원대였는데요. 이는 작년 같은 시기의 시세인 3,600원대와 비교해서 약 400원가량 하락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인 채소 시세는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근 채소 동향과 작년 대비 시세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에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